아, 여기 대나무에 꽃이 피고 씨앗이 열렸습니다. 아, 대나무는 꽃을 매우 드물게 피우는 식물인데 품종에 따라서 삼십 년, 육십 년, 어떤 거는 백이십 년 만에 한번 꽃을 피우고 말라 죽는다고 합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대나무는 대부분의 생애를 꽃 없이 보내는 것도 있고 평생 단 한 번 그것도 죽기 직전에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. 어, 꽃이 핀 후에는 씨앗을 맺고 그것이 다시 새로운 대나무 숲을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꽃이 피면 주변의 모든 대나무가 꽃을 동시에 피우고 얼마 되지 않아 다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땅에서는 새싹이 다시 자라 대나무 숲을 다시 이루게 됩니다. 이야, 여기 보십시오. 모든 대나무가 꽃을 다 피웠습니다.